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지금 금액 백육십구만 원 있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보니까 방이 어지럽지가 않습니다. 아, 방들이 굉장히 지금 단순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방에 들어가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이 방은 어, 올인 베팅을 쳐도 좋을 만큼 어, 구간이 딱 나오네요. 플레이어가 어, 올인 베팅을 쳐도 좋은 구간입니다. 자, 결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들어오자마자 아, 빼어 터져버리네요. <laughs> 자, 백육십구만 원 올인 베팅 해가지고 어, 한 게임 만에 사백십팔만 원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베팅 포인트는 딱 잡아가지고 여러분들 과감하게 쳐버려야 됩니다. 그죠? 자, 과감하게 쳐버려야 되고, 자, 이 구간에 역시나 여러분들 어, 지금 보면은 어, 저는 확인만 한번 플레이어로 붙어줄 수 있는지 어, 확인만 한번 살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뱅크로 여러분들 이 라인은 플레이어 라인이 아닙니다. 뱅크가 지금 그 다음 라인에서 충돌을 하기 때문에 뱅크가 확률적으로 더 높습니다. 자, 플레이어 칠이 되었고 역시나 뱅크 팔을 줍니다. 그죠? 자, 이 구간은 뱅크가 더 확률이 높습니다. 자, 요렇게 되었다면은 어, 지금 금액이 어, 백육십만 원으로 시작해서 사백십팔만 원이 되었기 때문에 어, 게임을 무리하게 진행할 필요는 없고 한두 게임 정도 더 진행을 하고 어, 바로 수익률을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간은 역시나 여러분들 플레이어는 페어가 없습니다. 뱅크 페어와 플레이어가 살아 있습니다. 그죠? 아, 플레이어가 한 칸 밀렸고 어, 뱅크가 충돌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플레이어로 과감하게 베팅을 하는 것이 맞다는 겁니다. 자, 뱅크는 삼이 되었고요. 자, 플레이어 그대로 뱅크. 자, 뱅크 올려줄 수 있냐? 뱅크 일밖에 못 주면서 그대로 승리를 하네요. 그죠? 자, 금액은 지금 여러분들 오백오십팔만 원이 돼버렸네요. 자, 지금 게임 여러분들 단 세 게임 만에 어, 백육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의 수익률을 올려버립니다. 일 분당 백삼십만 원의 수익률을 올려버리네요. 자, 깔끔합니다. 그죠? 자, 이 구간 여러분들 사실상 굉장히 위험한 구간인데 어, 저는 과감하게 일단은 어, 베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어, 요렇게 베팅을 했습니다. 자, 플레이어 내출 A가 되었고요. 자, 뱅크 사가 되면서 그대로 승리를 하게 되네요. 자, 더 이상 여러분들 진행할 대 이유가 없죠. 육백이십팔만 원이 되어버리네요. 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우리 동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을 통해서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얻으시기 바랍니다.